건조한 날씨에 전국에서 대형 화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례적으로 2월에 대형 산불이 동시다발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산불이 한번 났다 하면 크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봄이 다가오면 떠오르는 고민거리. 산불이에요. 뉴스에서 자주 접하는 주제이지만 얼마나 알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면 알쏭달쏭해요. 어린이경제신문과 함께 키워드로 산불을 알아봐요. 산불이란 자연 전체의 불. 산불은 영어로 wildfire라고 해요. 산불은 단순히 야산에 발생한 불을 뜻하지 않아요. 산을 구성하는 숲, 들판 등 야생 자연환경에서 발생한 불을 전체적으로 가리키는 말입니다. 도시 화재와 다른 산불. 불은 온기를 주고 요리에도 쓰이는 편리한 도구입니다. 동시에 몹시 위험해요. 특히 산불은 크게 번져 피해를 입힐 위험성이 크고 끄기도 힘들어요. 도시에서 발생하는 화재와 무엇이 어떻게 다른 걸까요? 제압하기 힘든 산불. 산불을 끄는 건 쉽지 않아요. 숲의 식물이 모두 연료인데다 겹겹이 쌓인 낙엽은 아래의 불씨를 지키는 역할을 하니 잘 꺼지지도 않죠. 게다가 산은 경사가 심하고 도로가 없어요. 불을 끄는 게 훨씬 힘들어져요. 빠르게 번지는 이유. 뜨거워진 공기는 대기 위쪽으로 향하는 성질이 있어요. 큰 산불이 나면 상승 기류를 타고 가벼운 불씨가 떠오른 뒤 바람을 타고 수십, 수백 미터를 건너뛰며 곳곳에서 산불을 내요. 그야말로 도깨비불이네요. 건조한 날씨 영향. 산불이 크게 번지는 이유는 날씨의 영향이 아주 커요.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 나무와 풀, 낙엽이 바싹 말라 불이 붙기 쉬워지죠. 이 때문에 날씨가 건조해지는 2에서 5월, 11에서 12월은 산불 조심 기간으로 지정합니다. 원인은 대부분 사람. 산불이 시작되는 원인은 대부분이 사람이에요. 우리나라는 등산객이 버린 담배꽁초, 농민이 밭을 태우다 불씨가 산에 옮겨가는 등 사람의 부주의가 산불의 80%를 차지해요. 빠른 대처가 중요. 최선은 산불이 커지기 전에 빠르게 발견하고 끄는 것. 우리나라는 산불 발생을 감시하고 대응하는 산불감시원을 운영하고 드론을 도입해 관찰 효율을 높이고 있어요.